안녕하세요. 우리 시청자님, 마카롱님들 반갑습니다. 오늘 날씨가 아침부터 좀 흐리고 비도 간간이 내리는데 오늘 담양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들어가는 입구부터 대나무 숲이 보기가 참 좋네요. 여기가 저 소쇄원입니다. 조선시대에 만든 민간 정원이거든요. 오늘 여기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. 여기 들어오니까 일단은 지금 계곡 사이로 물소리도 들리고 요 대나무도 보이고 요런 또 한옥 그 정자 집들도 보이고 입구부터 보는 느낌이 되게 평화로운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곳이네요. 이건 정자네요. 조선시대에 1500년대에 이게 만들어진 민간 정원이라고 하니까 아마도 그 대한민국 생긴 이래 그 민간 정원으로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진 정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곳이기도 하네요. 이 밑에는 뭐 또 이래 대가 있노? 아, 이쪽으로 이제 계곡 물이 흐르고 이 담 사이로 이렇게 물이 관통이 되도록 그렇게 돼가 있네. 전체적인 풍광은 진짜 평온하고 아름답고 그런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. 여기는 저 정자 앞으로 이런 계곡도 흐르고 이 물이 그 생각보다는 좀 많은 수량은 아닌데 되게 이게 참 물 흐르는 모습을 보니까 되게 마음이 좀 느긋해지고 그 평안해지는 그런 저 소쇄원인 것 같습니다. 아, 참 마음이 이렇게 또 편안해지는 기분도 참 오랜만이네요. 이것도 무슨 정자 같은데 되게 아담합니다. 한 5평 그 정도 되는 공간이네요.
아, 여기도 이제 그 군불 떼는구나. 군불 떼갖고 여기 난방을 하네. 여기서 옛날에 뭐 공부하고 그런 곳으로 활용을 한 것 같은데요. 주위로는 전부 이게 대나무 숲이고 앞에는 또 계곡 그 물이 흐르고 있고, 옛날에 선비들 공부하기에는 진짜 더없이 좋은 것 같아요. 집은 작은데 이 집 특징이 이게 벽면마다 창호문이 다 달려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느 쪽을 개방을 하더라도 문이 그 풍경을 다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네요. 이것도 참 특이합니다. 요 앞으로 쳐다보면은 물 흐르는 모습을, 풍경을 어디든지 다 저 방 안에서 볼 수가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이게 소쇄원이. 마음 수양하기에는 정말 좋겠다. 그지야? 자, 이쪽으로 이제 대나무 숲 쪽으로 또 한번 가볼게요. 대나무가 엄청 굵네요. 어른 주먹 그 손 쥔 것만치 그 정도로 그 굵기가 대부분 대나무가 잘 자랐네. 여기도 이제 계곡 그 건너가는 또 다리가 또 만들어져가 있네요. 근데 제가 이 소쇄원을 좀 돌아보니까 여기가 꼭 무슨 한 폭의 수채화 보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해요, 지금. 그 정도로 눈이 좀 즐거운 그런, 즐겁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눈이 호강합니다, 지금. <laughs> 저 밑으로 해가지고 물이 그렇게 흐르는구나.
여기는 소쇄원이고요. 이 소쇄원의 뜻은 물 맑고 깊고 깨끗한 동산이라는 뜻이고요. 소가 소세인 양산보 선생님이 조성하신 별서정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별서정원의 개념은 본체가 딸린 별장같이 지은 양반 집이고요. 이 소쇄원은 남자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밑에 보시면은 그 폭포, 그 바위 건너가지고 가로질러 가지고 그 통나무 속을 파내 가지고 물길을 지금 만들어 놨거든요. 여기는 폭포하고 그 다음에 폭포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연못도 만들어 놨는데 물길 따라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요렇게 물길 사이로 지나가 나오면은 또 여기 연못이 지금 하나 나옵니다. 네모난 연못이고 또 연못에서 또 물이 빠져 지금 나가거든요. 이쪽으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. 자연 친화적으로 이 잘 만들었네요. 인공적인 느낌은 그렇게 들지도 않고 이 자연 환경하고 잘 어울리는 그런 곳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, 저는. 여기도 보면 또 정원 연못이 또 나옵니다. 여기는 더 크네, 아까 그보다. 지금 날씨가 겨울이라 가지고 지금 연못이 좀 스산하게 보이고 하는데, 이게 암만 해도 봄 되고 하면은 이 안에도 뭐 수중 그 수생식물도 피고 그럴 것 같은데요. 일단 물고기는 안 보입니다. 아, 여기도 대나무 그 관로 해가지고 물이 빠져나가도록 그렇게 해놨네요. 아, 참 이쁘게 해놨다. 여기 봐도 물 색깔이 좀 틀리지. 옥빛 색깔, 그런 색깔이 좀 들고, 일단 일반적인 그런 물은 아닙니다. 물맛 좀 볼락했디. 잘못했다가는 절단나게 <laughs> 생겼습니다. 참 운치 있는 곳입니다. 제가 봐도. 물이 어디까지 흐르노? 소쇄원 지나가지고 이 밑으로 해가 이래가 대나무 숲길 사이로 물이 이제 빠져나가네요. 계곡 위에 정자 지나가지고 또 위쪽으로 돌계단 따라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이런 돌계단이 참 정겹습니다. 저한테는. 딱딱 그 각이 정확하게 짜여진 그런 계단보다는 이런 뭉툭한 돌계단이 참 저는 그 정겹네요. 이 또 나무 문을 또 지나가는구나. 이리 오너라 딱 그 생각이 딱 납니다. <laughs> 제일 위쪽에 이제 또 문이 그 정자가 집이 한 채 지금 나오거든요. 여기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아, 여기도 난방은 역시 군불 때는 난방을 하는 곳이네요. 시커먼 군불 때는 흔적이 보입니다. 뒤쪽으로도 이렇게 그 문이 만들어져가 있고, 제일 위에서 보는 풍경도 괜찮네. 소쇄원 안쪽으로 한 바퀴 돌아보고 이쯤 폭포 근처에 요쪽에는 정자인데 요쪽에 잠시 또 앉아가지고 경치 감상 좀 하도록 할게요. 오늘 소쇄원 한 바퀴 돌아보니까 이 계곡 앞에 정자 풍경도 좋지만은 이 물소리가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봄가을에 소쇄원에 손님도 많이 오지만은 이 겨울 나름대로 또 운치도 있고 괜찮네요. 나중에 시간 나실 때 소쇄원 겨울에 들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